좋은 아침이네. 주말엔 뭐라고 지냈니?
아, 선생님, 주말엔 부모님을 모시고 건강검진을 받게 해드렸어요.
우와, 멋진 효도를 하고 왔구나.
<laughs> 근데 어머니 검사 결과에서 특정 수치가 지금은 정상이지만 조금만 높아져도 위험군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수치를 낮춰줄 영양제를 사드렸어요.
어, 그건 오늘 설명해주고자 했던 피디엠과 유사한데? 다양한 예지보전 탐지 기법 중에서 시설 또는 설비의 고장을 예측하고 고장이 발생하기 전에 조치를 취하는 방법인 피디엠 말이야.
그럼 얼른 피디엠이 뭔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설명해주세요. 준비되셨죠?
난 늘 준비돼 있지. 그럼 시작해볼까?